그거 다 하고 와야지.
열 명이 하겠으면 한 명 누구 누가 누굴
은근 좋아하는 거야?
왜 그러세요, 아저씨?
별로 안 먹어봤는데.
음, 많이 드세요.
야, 이제 유, 야, 먹방 유튜브 한다, 야.
맛있죠?
<laughs> 봐라, 혼자서.
아, 그죠? 그렇잖아. 배불러서 이거 먹지 못해.
나 다 끓여 먹는데.
원래 다 뜯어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?
그래요.
맛있어.
있어서.
딱이네.
미역국,
이건 너무 맛있다.
게살 스프,
자기 유튜브 좀 찍어봤네.
엘에이 갈비, 엘에이 갈비 스키 좋아하는 거.
흘리지 마, 흘리지 마.
스키 세 개 먹었어.
빨리 먹으라, 그냥. 우리는 그게 맛이 없는가 봐.
어?
맛있나?
응.
아쉽다, 맛있어. 괜찮아.
음, 맛있는데?
이거 많이 먹어래.
많이 먹을게요.
언니야, 고기 맛있다.
살 좀 찌어가다, 이번에 경주 와갖고.
더 이상 찌면 안 된다. <laughs> 맛있었어.
아가, 나 정맛이.
맛있었기 때문에 찌면 안 돼.
진짜 지금, 어, 진짜 고기 맛있는 고기다.
정맛이. 정맛이.
그거 먹으면 되지.
먹고 싶었네.
괜찮아?
응, 완전 맛있는데?
이제 유튜브, 그 뭐야.
나 이렇게 퍽퍽한 거 좋아하거든.
언니 그 뭐야.
어. 막 기름 들어가서 막 이런 거 싫어하고, 이거 퍽퍽하지, 지금.
먹방 유튜브 하는 모양이야, 요새.
이런 거 좋아해, 고기를. 딱, 겁도 없이 두 개나 갖고 왔네.
한 번에 더 먹어야 되는데.
진짜 이거?
나는 알고 먹나, 지금.
어, 너무 웃겨서.
어, 밀착 취재인데, 어, 먹방.
나 밀착해도 기록이 없어, 괜찮아.
야, 야, 너, 먹는,
어, 뭐.
진짜 밀, 그러면 진, 진짜 밀착 취재인데.
얼굴 전화 밥을 못 먹잖아.
쉽게 말하면 일하고 있는 거다.
다 먹고 있다는 거 보여줘야지.
응? 이거 커피인데.
있네, 있네.
난 커피랑 원래 같이 먹어.
아니, 일부러. 벌써 커피야?
어, 난 원래 같이 먹어.
응?
물보다 낫.
이것도 있었어요,
딘성, 어, 거기 그 피자 옆에. 먹고 있는 거 찍어야 돼?
아니, 성우 씨가 우리 앞에 딱 갖다 놓고 가잖아.
자,
성우 씨, 언니 앞으로 올려놨어요. <laughs>
어, 나는 먼저 먹는 거야.
자.
자, 저, 저, 잡아라. 나는 벌써 밀착시도 당했다. 응, 승우이한테 어때? 니 연근 먹어봤나? 연근튀김. 이거 봐봐. 이거 비프 탕수육, 이건 딘섬, 피자, 연근튀김, 커피.
음, 음, 음. 아유, 커피.
커피가 진짜 맛있게 돼.
이거는 먹고 남은 잔해물.
네, 이것도 가도 다.
큐. 왜 그래요?
하나 없나?
자, 이 집 힐튼은 과일이 좋아요.
자, 자, 자.
어, 너무 많이 먹었죠?
하나.
음, 그렇죠.
남남남도.
그래, 아까도 먹었다니까, 아까도. 중간에 거 빼고 먹어.
어, 별피자인데 맛 무만큼 맛없다. 왜, 왜, 왜?
중간에 거 빼고 먹어야 되는데 그냥 먹잖아.
완전 아줌마. 어, 완전 아줌마인데.